안녕하세요, 여러분. 서대문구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와 서대문구청이 함께하는 다문화가족관계 향상지원 예비학부모를 위한 금쪽같은 초등생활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서대문구 북가좌초등학교 교사 김지은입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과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처음 초등학교에 입학하고 적응하는 것으로도 정신이 없는데 코로나 상황까지 더해져서 걱정되는 분들도 많으시죠? 사실 저도 코로나십구로 인해 처음 겪어본 일들이 정말 많았는데 다행히 이제는 조금 안정된 환경이 되었고 학교에서도 이럴 땐 이렇게 하면 된다는 매뉴얼이 생겼기 때문에 그것들만 잘 알고 있으면 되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수업, 짧지만 중요한 내용들로 채워볼 테니 집중해서 들어주시고 그동안 가지고 계셨던 궁금증이나 걱정이 해소되는 알찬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초등학교를 입학시키는 부모님의 마음은 어떤가요? 아이를 학교에 보낸다는 기대만큼 걱정도 많으실 텐데요. 제가 재밌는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엄마 아빠가 모두 한국에서 초중고등학교를 나온 사람들도 심지어 학교에서 아이들을 직접 가르치고 있는 초등학교 선생님조차 내 아이가 초등학교 입학을 할 때 걱정하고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즉, 이 강의를 듣고 계신 여러분만 그런 것이 아니라 초등학교 입학은 누구나 떨리고 설레고 또한 걱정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초등학교 입학은 앞으로 십이 년 동안 계속될 학교 생활의 첫 걸음입니다. 시작이 반이라는 말처럼 좋은 습관을 가지고 시작한다면 앞으로 이 학년, 삼 학년, 중학교, 고등학교 생활도 잘 해나갈 수 있는 기본을 갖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부모님들께서 잘 도와주시고 아이들에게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않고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코로나 상황에 따른 변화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의 수업은 학교에 와서 듣는 등교 수업, 집에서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통한 온라인 수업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에 따라 대부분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등교했는데 초등 일, 이 학년의 경우 이천이십일 년 삼월부터 코로나 이전 상황처럼 매일 학교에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초등 일, 이 학년의 경우 지금처럼 매일 등교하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만 코로나 이전과 조금 달라진 부분이 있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아이들이 등교하기 전에 꼭 해야 할 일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건강상태 자가진단입니다. 매일 아이의 건강상태를 체크한 후 등교하도록 하는 것인데 교육부 건강상태 자가진단 홈페이지나 어플에 접속해서 총 세 개의 문항에 답변을 하게 됩니다. 혹시 열이 난다거나 가족이 자가격리 중 또는 코로나 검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경우 표시하게 되는데 이 경우 등교 중지되며 몸 상태가 회복되거나 자가격리가 해제된 이후에 다시 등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매일 아침 아이들이 학교에 가기 전에는 잊지 말고 건강상태 자가진단을 입력해 주세요. 혹시 아침에 열이 나거나 몸이 좋지 않을 경우에는 자가진단 문항에 증상 있음으로 체크하고 담임 선생님에게도 연락합니다. 예전에는 아침에 잠깐 병원에 들렸다가 등교하거나 아프면 조퇴하고 집에 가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제는 조금이라도 몸에 이상이 있다면 모두의 안전을 위해서 가정에서 충분히 쉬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 출석 인정 결석이라고 하여 학교에 온 것과 마찬가지로 출석 처리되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렇다면 꼭 필요한 준비물은 뭐가 있을까요? 우선 학교에서는 마스크를 꼭 착용해야 합니다. 끊어지거나 오염되는 경우를 대비하여 가방 속에는 여분의 마스크도 챙기도록 하고 혹시 없을 경우 선생님께 말씀드려 비상용 마스크를 사용하도록 합니다. 또 모두의 안전과 위생을 위하여 교내 정수기나 아리수는 사용 중지되거나 제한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개인 물통을 준비하도록 합니다. 현재 초등 일, 이 학년은 매일 등교하고 있지만 우리 학교, 우리 반 학생이나 가족 중 확진자가 발생할 경우 일정 기간 동안 등교 수업이 중지되고 온라인 수업으로 전환되거나 자가격리를 해야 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때 아이들의 수업 결손을 방지하기 위해 홈페이지나 학습방에 수업 자료를 올려주거나 온라인 수업을 할 것입니다. 선생님의 안내에 따라 당분간 집에서 수업에 참여하고 이후에 다시 정상 등교하면 됩니다. 알림장 어플이나 문자 메시지로 오는 학교 전체 공지를 자주 확인하도록 합니다. 이때 학부모님들께서 명심하실 부분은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더라도 이 역시 학교 생활의 일부이기 때문에 학교에 가는 것처럼 정해진 시간에 온라인 수업을 시작하고 출석 체크를 하고 또 아이가 잘 하고 있는지 옆에서 지켜봐주고 도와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온라인 수업을 위해서는 거실이나 식탁처럼 가족 모두가 오가는 공간이 아닌 조용히 수업에 집중할 수 있는 방이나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또 컴퓨터나 패드, 스마트폰 중 하나는 꼭 필요한데 혹시 이런 기자재 준비가 어렵다면 학교에서 태블릿 무상 대여가 가능하니 선생님께 문의하도록 합니다.
온라인 수업을 하는 방법은 학교에 따라 다를 수 있고 알림장 또한 아이엠스쿨, 하이클래스, 클래스팅 등 여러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따라서 선생님의 안내를 따르도록 하고 부모님께서 미리 방법을 익혀 아이들에게 안내해 주세요. 물론 앞으로 위드 코로나가 시작되면 지금의 온라인 수업이나 학교의 매뉴얼, 규정은 바뀔 수 있는데요. 그래도 학교는 더 활짝 문을 열고 아이들을 맞이할 것입니다. 코로나 상황 때문에 아이가 학교에 가는 것이 걱정될 때도 있고 혹은 가족 모임이나 여행으로 인해 학교에 갈 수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때 교외 체험학습이라는 것을 신청할 수 있는데 꼭 학교가 아닌 여행지, 박물관, 친척집 등 학교 밖에서도 아이들이 배우고 익힐 수 있다는 취지에서 만들어진 제도입니다. 코로나 상황에서 날짜가 대폭 확대되어 올해 이천이십일 년의 경우 서울시 교육청에서는 수업일수 백구십 일의 이십 퍼센트 이하, 즉 최대 삼십팔 일 이하로 사용 가능하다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미리 신청서를 제출하고 다녀온 이후 보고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다만 개인적인 체험학습으로 오랫동안 학교에 오지 않으면 아이가 다시 학교 생활에 적응하고 공부를 하기 어렵기 때문에 적당한 기간 동안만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아이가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날 수 있을지, 준비물이나 숙제를 잘 챙길 수 있을지, 학교에서 혼자 밥은 잘 먹을 수 있을지 여러 가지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아이들의 학교 생활 적응을 위해서는 어떤 것을 도와주면 좋을까요? 우선 학교에서도 집에서도 스스로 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세요. 초등학교 일 학년은 자기의 일을 스스로 하는 연습을 하고 앞으로 학교 생활을 원만하게 할 수 있도록 기본적인 생활 습관을 만드는 시기입니다. 한 명의 선생님이 스무 명에서 스물다섯 명 정도의 아이들을 가르치다 보니 모든 것을 도와주고 함께 해줄 수 없기 때문에 아이들이 처음에는 당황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점심시간에 직접 식판을 들고 음식을 배식받아 급식을 먹고 잔반 처리, 식판 정리까지 모든 것을 스스로 해야 합니다. 화장실 용변 처리 또한 스스로 화장실에 가고 뒤처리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되도록 학교에서의 규칙이나 방법을 가정에서도 연계해서 지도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아이들이 학기 초에 정말 많이 하는 말이 있는데요. 선생님 졸려요. 선생님 배고파요. 밥 언제 먹어요? 하는 것입니다.
즐거운 학교 생활을 위해서는 평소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스스로 씻고 학교 갈 준비를 하고 간단하게라도 아침 식사를 꼭 하고 바쁘지 않게 학교에 등교할 수 있도록 습관을 들여주시고 부모님께서도 아이의 생활 패턴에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세 살 버릇 여든 간다는 속담처럼 한번 지각하는 친구가 계속 지각을 하고 한번 숙제를 안 해온 친구가 계속 숙제를 안 합니다. 그러므로 아이들이 규칙을 잘 지키며 학교에 다닐 수 있도록 가정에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도움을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알림장, 주간학습 안내, 가정통신문 등을 꼼꼼하게 읽고 확인해 주세요. 초등 일, 이 학년에는 아이들이 직접 알아서 하기 어려운 것이 많습니다. 따라서 부모님께서 안내사항을 꼼꼼히 챙기고 확인해 주세요. 물론 새학년 새학기를 시작하는 삼월에는 부모님께서도 많이 피곤하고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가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어려운 때인데 이때를 넘기면 점점 더 수월해집니다. 그리고 그날그날 수업에 관련 있는 준비물이나 숙제는 무엇인지, 받아쓰기 시험이나 수행평가를 보는 과목은 없는지, 주간학습 안내, 알림장 등을 꼼꼼히 확인해 주세요. 자신이 기분 나쁜 행동은 다른 사람에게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은 친구끼리의 사소한 장난도 학교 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 신체적인 폭력뿐만 아니라 나쁜 말, 욕 등으로 친구의 기분을 나쁘게 하는 언어폭력 또한 학교 폭력입니다. 아이들 싸움이 부모님들 사이의 싸움이 되기도 하고 내 아이가 한순간에 피해자가 될 수도 있고 가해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의 친구 관계나 학교 생활에 관심을 가져야 하고 관련된 일이 발생하면 즉시 담임 선생님과 연락하고 상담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초등 일, 이 학년 시기는 공부 그 자체가 중요하기보단 공부 습관을 만드는 시기라서 중요합니다. 이때 공부에 대한 흥미와 자신감을 잃어버리면 학년이 올라가도 공부에 어려움을 느끼게 되기 때문입니다. 어떤 부모님이든 내 아이가 일 등은 못하더라도 중간 정도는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한다고 하는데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을 주로 가르쳐줘야 할까요? 우선 초등 일, 이 학년은 국어, 수학, 통합, 안전한 생활 총 네 과목을 공부합니다.
일, 이 학년 국어 교과서 내용은 사실 크게 어려운 수준이 아닙니다. 일 학년 입학할 때는 받침이 없는 글자를 읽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이후 차근차근 배우며 받침이 있는 글자도 읽을 수 있고 교과서에 나오는 문장들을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성장합니다. 학교에 따라 매주 받아쓰기 시험을 볼 수도 있는데 받아쓰기 시험을 위해 열심히 준비하고 공부하는 것이 국어 실력을 늘리는 것뿐만 아니라 공부 습관 들이기, 학습 흥미 기르기에 큰 도움이 됩니다. 책을 많이 읽거나 부모님과 많은 대화를 나누는 것도 추천하고 싶습니다. 요즘 아이들은 일찍부터 기탄, 구몬 같은 학습지를 풀어 더하기 빼기 같은 연산은 대체로 잘하는 편인데요. 그런데도 일, 이 학년 때부터 수학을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이 시기의 수학은 국어에 가까운 부분이 많기 때문입니다. 학교에서 가르치는 수학 교과서 내용은 국어적인 이해 능력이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혹시 아이가 수학 공부를 어려워한다면 수학학원을 보내고 수학학습지를 더 시키는 것이 아니라 어떤 부분을 어려워하고 이해하지 못하는지 알고 도와줘야 합니다. 아이의 생각 과정을 한 단계씩 따라가며 놀면서 쉬면서 같이 수학 교과서를 푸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인 수학 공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우리나라의 사계절 이름으로 된 책으로 아이들은 일 년 동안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공부를 합니다. 삼 학년부터는 사회, 과학, 음악, 미술, 체육 등 각각의 과목으로 따로 공부를 하게 되는데 일 학년, 이 학년까지는 계절이라는 하나의 주제로 그와 관련 있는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배우는 형식으로 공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 더해서 배운다는 뜻으로 통합이라고 합니다. 사실 아이들은 이 시간을 다른 과목보다 재미있는 시간으로 생각하는데 그 이유는 그날의 활동 주제에 따라 체육활동을 하기도 하고 노래를 부르거나 그림을 그리기도 하고 바깥 풍경을 관찰하거나 씨앗을 심고 키워보기도 하며 계절과 우리 주변의 일상들을 하나씩 배우고 알아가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통합 수업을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그때그때 필요한 준비물이나 숙제를 잘 챙겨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초등학교 생활과 학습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초등학교에 대한 궁금증을 답변하고 해소드리는 코너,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시간입니다. 저희에게 초등학교 입학과 적응에 대한 다양한 질문이 도착했는데 몇 가지 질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어떤 준비물이 필요한지, 사물함에 뭘 넣어둬야 하는지, 책가방, 신발은 어떤 것을 사줘야 할지 궁금하다고 질문해 주신 분들이 계시네요. 준비물은 학교나 반마다 다르고 학교에서 개인 물품을 나눠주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지 마시고 삼월에 선생님의 안내를 듣고 그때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사물함에 넣고 다니는 물건이나 학용품도 다 알려주니 걱정 마시고요. 책가방과 신발 주머니는 비싼 것보다는 가볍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좋겠고, 신발 역시 발이 편하고 혼자 신고 벗는 것에 어려움이 없는 운동화가 좋습니다. 두 번째 질문으로 초등학교 입학 전에 한글이나 숫자를 어느 정도 공부시켜야 하는지 궁금하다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사실 아이들이 가정에서 미리 학습하고 오는 경우가 많다 보니 학교에 입학해서 처음 글자와 숫자를 배우기 시작하면 자신과 다른 친구를 비교하며 재미를 잃기 쉽습니다. 그래서 한글은 받침 없는 글자는 어느 정도 잘 읽고 이해하는 정도, 숫자는 오십 가지의 숫자를 아는 정도로 공부를 시켜두시면 일 학년 시작을 조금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질문으로 방과 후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 고민이라고 하신 분들이 계셔서 답변 드립니다. 학교를 마친 후 학원이나 방과 후 교실에서 시간을 보내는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때 부모님의 마음대로 하기보단 아이의 생각이나 의지에 따라 적당한 개수만, 아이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다니는 것이 좋습니다. 초등 저학년 때부터 너무 많은 학원과 사교육에 길들여진 아이들은 오히려 공부나 학교 생활에 흥미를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에는 학원보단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독서와 체험활동을 많이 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마지막 질문으로 어린이집 다닐 때의 아이사랑 카드처럼 초등학교 때 꼭 필요한 카드는 없는지, 또 돌봄교실에 대해 궁금하다는 분들이 계셔서 설명드립니다. 우선 따로 발급받아야 하는 카드는 없습니다. 초등학교 교육은 무료이지만 방과 후 교실이나 체험학습 등 선택적인 비용이 발생할 때는 스쿨뱅킹이라고 하여 부모님의 계좌나 카드를 한번 등록해 두고 여기에서 인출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돌봄교실은 대체로 한 시, 두 시 정도에 일찍 하교하는 일, 이 학년 학생들을 위해 학교 돌봄교실에서 네 시 반이나 여섯 시 정도까지 부모님을 대신해 숙제를 봐주거나 간식을 챙겨주는 등 돌봐주는 것을 말합니다.
비용이 무료이기 때문에 대체로 경쟁률이 높으며 맞벌이 가정이거나 기초생활수급 대상 등 학교에 따라 규정에 맞게 모집하니 돌봄교실에 관심 있는 가정에서는 예비 소집일이나 입학식 이전에 학교에 문의하거나 공지사항을 잘 읽고 기한에 맞춰 관련 서류를 제출하여 신청을 놓치는 일이 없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초등학교 입학과 적응을 위하여 간단하게 안내드렸는데요. 사실 이 내용들은 평소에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강의하는 내용을 요약해서 전달드렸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서대문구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로 문의 주시거나 유튜브 영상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한 매년 진행되는 서대문구 다문화가족 관계 향상 지원 부모 자녀 프로그램에서 더 자세하고 다양한 교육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